자, 두 번째 파트 시작해 봅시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니? 자, 여기는 뭐냐면 갈등을 피하기 위해선 기질이 뭐한? 기질이 아, 이게 왜 이러니? 응? 왜 이러지? 아, 기질이 유사한 유아들끼리 어울리도록 해야 된다. 라는 얘기야. 여기 주제고, 주제문은 얘야. 주제문, 그 다음에 얘는 문장에 뭐도 나온다? 위치. 얘도 문장의 위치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내가 대괄호 쳐놓은 거는 얘들이 문장의 위치가 나올 수 있다고 알고 있으면 돼. 자, occasionally, 이따금 one toddler, 한 아이가, 유아가 will raid, 침범할 것이다. Another's territory, 또 다른 유아의 어디를? 영역을. Provoking, 유발하면서 a brief but intense clash of will, 짧지만 그치? 강렬한 의지의 충돌을 뭐하면서? 일으키면서. Provoke는 뭐 유발하다, 일으키다 이런 뜻이야. 이거 중요한 건 ing지. ing 반드시 기억해야 돼. 이거 분사구문이지. 자, battles of this sort, 이러한 종류의 싸움들은 can be more easily managed, 더 쉽게 관리될 수 있다. 더 쉽게 관리될 수 있다. By grouping twos. 이 둘을 뭐함으로써? 모음으로써. 그치? 둘을 모음으로써 뭐에 따라서? According to similarities. 유사성에 따라서. In temperament. 기질의 이렇게. 기질의 유사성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지, 이게. 뭐 서술형을 낼 때 요거를 빈칸을 낼 수도 있어. 여기 전체가 주제고 문법도 여기가 be more easily managed 이렇게 수동태도 기억하고 영작도 나오고 되게 중요한 문장이다. 자, for instance, 예를 들어 relatively passive easygoing twos. 자, 얘는 부사로서 누굴 수식하는 거야? 형용사 수식하는 거지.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맞다. 이 ly가 빠지면 틀리는 거야. 그렇게 낼 거야, 얘는. 비교적 수동적이고 우리말로 easygoing은 뭐라고 해야 되지? 성격이 느긋한, 그렇지. 비교적 그런 수동적이고 느긋한 두 명은 can play along one another. 함께 놀 수 있다. 함께 놀 수 있다. For a long periods of time. 오랜 시간 동안이겠지? 오랜 시간 동안. Without conflict. 그 갈등 없이.
On the other hand, 자, 얘 빈칸 나올 수 있지. 얘도 접사니까 여기 접사 하나 둘 세 개다. A group of active assertive twos. 자, 한 그룹에 그 적극적이고 활동적이고 자기주장이 강한 두 명은, 두 명의 그룹은, 활동적이고 자기 주장이 강한 두 명의 그룹은 will clash, 충돌할 것이다. Especially, 특히 at first, 처음에는. But 하지만 will arrive at detente, 결국에 어디에 도달할 것이다. Detente는 긴장 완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긴장 완화 상태에 이르게 될 것이다. Within short order, 짧은 시간 안에 이런 뜻이에요. 이거. 짧은 시간 안에. 만약 뭐 한다면, 허락받는다면, if allowed, 허락받는다면 to work things out, 그 일을 해결하도록, work out이 해결하다야. 그 일을 해결하도록 허락받는다면 pretty much on their own, 스스로야 이게. Pretty much는 아주 많이라는 뜻이야. 아주 많이 스스로. 근데 좀 약간 어색하니까 스스로로 갑시다. 스스로 해결하도록 허락받는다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if 다음에 pp. 이거 분사구문이지. 틀리게 낼 때는 allowing으로 내겠지, 이렇게. 자, in this instance, 이 예에서 the role of the supervising adults. 자, 어른의 역할은 is to prevent, 막는 것이다. Bodily harm, 신체적인 해를. 예, not은 뭐뭇이 아니라 할 때 쓰거든. Not determining the pecking order. Pecking order, 서열이야. 서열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 we'll suffer real trouble. 자, 우리는 진짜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얘도 빈칸이지? 언제? When passive toddlers are mixed. 수동적인 아이가 be mixed with가 뭐뭐와 섞이다 아니냐? 활동적이고 공격적인 아이들과 섞였을 때, 유아들과 섞였을 때. 자, 이때는 누굴 받는 거야? Toddlers를 받지, 이렇게 ones. 예, 기억해야 돼. The more assertive toddlers. 더 그 자기 주장이 강한 유아들이 sensing the advantage. 그 이점을 뭐하고 감지하고, 이게 감지하다라는 분사구문이야. 이점을 감지하고 will take it. 그 이점을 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것도 빈칸 같은 거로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자, 여기 주제문 엄청 중요하다 했지 아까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은 ing가 중요합니다. 이거 분사구문. 자, 이렇게. 자, 됐지? 자, 정리하고 자, 다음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은 뭐냐면 아이들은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유혹을 견디기 어렵다. 자, 이게 이거 핵심이다. 자, countless variations, 수많은 변형들이 자, 뭐에 대한? On the marshmallow study, 마시멜로 연구에 대한. On children, 누구에 대한이야? 아이에 대한, 즉 아이에 대한 마시멜로우 연구의 무수한 변형들이 have been done, 행해져 왔다. Over the years, 수년 동안, 이 over 동안이지. 자, 이 변형은 연구의 변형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변형된 연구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태를 기억해야지. Have been pp는 수동태잖아. 얘만 빠지면 틀리거든, 이게. 이러면 have done은 능동이 된단 말이야. 조심해야 돼. By far, 단연코 the most interesting finding. 이게 최상급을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야. 여기가 최상급이잖아요. 단연코 가장 흥미로운 발견은 is that 이하이다. Individual's performance, 개인의 수행력이 can be manipulated, 조작될 수 있다는 것이다. By increasing the stress they are under, 그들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를 증가시킴으로써. by ing가 뭐뭐함으로써요. 그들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를 증가시킴으로써 조작될 수 있다. 자, 여기도 빈칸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물론 이게 주제는 아닌데 아주 중요한 파트예요, 여기. 자, all sorts of stressors. 모든 종류의 스트레스 요인들이 have been studied. 연구되어 왔다. Have been pp지. 그치? Have been pp. 연구되어져 왔다. 자, 여기도 수동. For example, 예를 들어, 자, 얘는 빈칸이다. Subject might be asked. 피실험자들이 요청받을 수 있다. To think about. 생각해 보도록 또는 look at. 보도록 뭐를? Something distressing. 아주 뭐야, 어려움을 주는 것들을. 그치? 어려움을 주는 것들을 또는 아주 고통을 주는 것을 이렇게. 여기는 내가 왜 이렇게 놨냐면 something은 형용사 뒤에 오잖아. 이렇게 이게 뒤에서 와야 되고 이게 감정분사야. distressed는 안 돼. 이렇게 이게 고통을 주는 애잖아. 고통을 주는 것을 보고 뭐야? 생각하도록 요구받았을 수도 있다. 고통을 주는 거다. 얘 뒤에서 와야 돼, 얘가. 그러니까 something을 수식하는 형용사는 뒤에 온다고. 얘가 만약에 앞으로 오면 틀린 거야. 그다음에 ed도 안 되고. 자, 잘 외우십시오. 자, they might be exposed. 그들이 노출될 수도 있다. To a loud noise, 큰 소음이나 또는 a strong smell, 강한 냄새. While doing the task. 그 일을 하는 동안, 과제를 하는 동안. 자, 여기도 be 플러스 pp. 수동, 그지? 자, 이렇게 접속사 말할 때 ing 나오면 뭐라고? 그렇지, 분사구문. 이렇게.
자, the testing room, 그 실험실이 might purposefully be made too hot, too cold, or too crowded. 그러니까 그 뭐라 이게 실험실이 의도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하고 너무 덥게, 너무 춥게, 너무 혼잡하게. 다 스트레스를 주는 거잖아, 이 요인이. 자, studies show that. 자, 이게 주제문이야. 주제문, 그 다음 문장의 위치, 이런 거 다 중요해. 자, 뭐라고 보여주냐면, the greater, the plus 비교급, the plus 비교급이다. 이 중에 영작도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문장의 위치도 나오고, 너무 중요한 문장이다, 이거. The 플러스 비교급은 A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지. 자, 더 클수록 뭐가? 감정적, 신체적, 뭐야? 심리적 스트레스가. 감정적, 신체적, 심리적 스트레스가 더 클수록 the harder. 여기에 가주어, 여기 의미상 주어, 여기 진주어. 그럼 뭐야? 더 어렵다. For us. 우리가 to delay gratification. 그 만족감을 지연시키는 것이. 자, 여기는 영작으로 굉장히 중요해. 더 어렵다. 더 어렵다. 우리가 만족감을 지연시키는 것이. 물론 이제 저기 봐. 빈칸도 중요하고 여기 아주 중요해 다. 엄청 중요한 문장이야. That tell us that. 자, 그것은 우리에게 말한다. A child's ability. 아이의 능력이, 자, 어떤 능력? To resist an impulse. 충동에 저항하는 아이의 능력이 is first and most a matter of arousal. 무엇보다도, first and foremost는 무엇보다도 각성의 문제다. 이거 빈칸 나올 수 있다. 각성의 문제다 라고 말해준다. 자, 즉 뭐야? 결과인, 이게 동격이 각성하고, too much stress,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the effect, 그 효과의 결과인. 여기가 효과를 수식해. 그러면 이것이 에너지 저장에, 에너지 보존에, 이것이 에너지 보존에 미치는 영향과 너무 많은 스트레스의 결과인 각성의 문제다. 됐지? 자, how hard it is it to think. 여기도 다 가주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How hard it is it. 얼마나 어렵겠는가? To think clearly. 아주 명확히 생각하는 게 언제? You are stressed out. 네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exhausted. 지쳤을 때. 자, notice 한번 봐라. How much easier. 얘도 가주어야. 이게 진주어고. 얼마나 쉬운지, 더 쉬운지 to resist temptation. 유혹에 저항하는 것이, 이게 유혹이란 말이야. 유혹에 저항하는 것이 when you are feeling calm. 내가 차분하게 느낄 때, 평온하게 느낄 때, 평온하게 느낄 때. 스트레스가 그러니까 많이 받으면 유혹을 잘 못 견디는 거야. 평온하면 잘 견디고. 자, 됐죠? 아주 중요한 표현들이 많으니까 확실하게 공부해두고. 자, 다음 질문 가봅시다.
자, 이제 네 번째. 여기 주제는 다른 사람의 칭찬을 구하기보다는 스스로를 칭찬하라. 여기 주제문이야. 여기. 자, 해봅시다. 자, almost everyone loves. 거의 모든 사람은 사랑한다. To be patted. 칭찬받기를 pat on the back이 칭찬하다니까 요까지 해봅시다. 그 칭찬받기를 좋아한다. By others. 다른 사람에 의해. 원래 pat on the back이 이게 등을 이렇게 딱 토닥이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등이 토닥여지는 게 뭐야? 칭찬을 받는다는 뜻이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 기억해야 돼. 왜냐면 이 사람들이 칭찬을 하는 게 아니라 받는 거기 때문에 수동이란 말이야. be 플러스 pp. 자, it feels good. 그것은 기분을 좋게 한다. However, 당연히 빈칸이 나올 수 있겠지. When it's not happening. 그것이, 즉, 그 칭찬이 일어나고 있지 않을 때, don't let it get you down. 그것이 너를 우울하게 만들게 하지 마라. 우울하도록 하게 하지 마라. let이 사역이잖아. 이게 동사 원이, let, 사역동사 목적 원형이잖아. 그러니까 get down이 우울하게 하다. 그러니까 그것이 너를 우울하게 내버려 두지 마라. 이 정도 합시다. 그것이 하고. 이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일어나지 않는 거지, 이거. 칭찬이 일어나지 않는 거, 이거. 그것이 너를 우울하게 하지 말고 또는 adversely affect, 나쁘게 영향을 미치게 하지 마라. Your attitude, 너의 태도에. 자, 중요한 거, let 목적어 원형 중요하고 get you down이 이어 동사인데 이거를 이제 틀리게 낼 때는 get down이라고 하면 틀리네. 아, 이렇게 하는데 이어 동사의 이제 두 단어로 된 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 맞는 사이에 집어넣어야 한다. 이거 중학교 때 나오지, 이거. 자, praise from others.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칭찬은 is never a certainty. 결코 확실한 것이 아니다. 자, 그리고 making a condition of your happiness is a really bad idea. 자, 그리고 그것을, 이게 칭찬이야. 칭찬을, 이게 칭찬, 남의 칭찬이야. 칭찬을 조건으로 만드는 것은 of your happiness, 네 행복에, 즉 행복의 조건으로 만드는 것은 is a really bad idea. 정말로 나쁜 생각이다. 자, 얘는 지금 동명사 주어지 이거. 그치? 자, 뭐, what you can do is, 자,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is praise yourself. 자신을 칭찬하는 것이고 and pat yourself on the back. 자신을 격려하는 것이다. 됐죠? Pat on the back. 뭐 격려하다 이런 뜻이라 했어 아까.
그 다음에 이제 what이 여기에 관계대명사잖아. 틀리게 낼 때는 that으로 낼 거고, 그 다음에 이 what절이 주어일 때 보어에 뭐뭐 하는 것이다 할 때 원형을 쓰기도 해요. 이게 만약에 to praise라고 써도 맞긴 맞아요. 칭찬하는 것이다니까 걷기를 원래 to부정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칭찬하는 것이다, 자신을. 그리고 자신을 격려하는 것이다. 여기랑 여기랑 병렬이 아니라. 자, be honest and genuine. 자, 뭐해라? 정직하고 솔직해라. 자, 명령문이잖아. 그지? Regarding your compliments. 너의 칭찬에 관하여. 칭찬에 관하여. 자, if you are doing a good job. 자, 네가 do a good job 일을 잘하다야. 만약 네가 일을 잘하고 있다면 say so. 그렇게 말해라. 칭찬을 말하는 거지. 잘한다고. Good job이라고 말하는 뜻이야. 이거야, 이거. 자, if you are working long hours. 만약 네가 긴 시간을 일하고 있다면 명령문이야. 주어라, 네 자신에게 뭘 주라고? Some self recognition. 자기 인식, 인정, 자기 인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에게 인정을 줘라. 즉 자신을 인정해라겠지, 그지? 자, if you are making life a little better. 만약 네가 삶을 좀 더 낫게 만들고 있다면 for even one person, 심지어 한 사람을 위해서도, 이게 위해서야. even one person, 한 사람을 위해서도 삶을 더 낫게 만들고 있다면, 또는 making any type of contribution, 어떠한 유형의 기여를 하고 있다면 to society, 사회, 즉 사회에 어떤 유형의 기여를 하고 있다면 then, 그러면 the world is a better place, 세상은 더 나은 장소이다. Because of you, 너 때문에, 당신 때문에. 자, making 이거 동명사지? 다 외워야 돼, 이거. 틀리게 낼 때는 아마 따로 이거 make로 낼 거야, 아마. 다음 because of는 전치사잖아. 얘는 이거 낼 때 of를 빼고 내지. 근데 뒤에는 명사밖에 없기 때문에 전치사 자리가 맞아. 자, you deserve to be recognized. 너는 인정받을 가치가 있다. 자, 이 문장 위치도 괜찮아. 그 다음에 인정하다가 태가 수동으로 되어 있는 걸 기억해야 돼. be 플러스 pp라는 거. deserve to가 뭔말 가치가 있다. 너는 인정받을 가치가 있다. 자, if you will actually take the time to do so. 만약 내가 진짜로 시간을 낸다면 그렇게 할, 이렇게 to do so. 너가 그렇게 할 시간을 실제로 낸다면 I think, 나는 생각한다. You will find that이 생략된 거지. 네가 알게 될 거라고. This exercise is well worth the effort. 이 연습이 뭐가 있다고? 그 노력의 가치가 있다. Be worth가 뭐뭐의 가치가 있다거든. 그 노력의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될 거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아, 이 운동이 그 노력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 걸 네가 알게 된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 이렇게. 자, 이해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3강 강의 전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